마을 곳곳에 있는 현상수배 전단에서 현상수배 임무를 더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허. 일단 호텔을 한번 가볼까요? 지난번에 갈려다가 못 갔는데 호텔에서 한번 잔 다음에 아이고 안녕하세요 목욕이랑 방 대여가 있어요 방 대여를 한번 해볼게요 Uh, I really don't need any more trouble. 아, 알았어 <목소리> 아니, 아니, <목소리> 아니. 명예가 높아서 <목소리> 이 상점에서 할인을 받습니 <목소리> <역시. 목소리> 어, 소리 봐 <목소리> 미친 사람이 있나본데 자, 는게있겠죠잠자기 하룻밤 자고 낮 시간 7 시간, 한 번만 자자 체력 을좀 채워야 되는거같아 가지고 호텔 은또 처음 인거 같 은데 느낌 이. 이게 현실 반영을 진짜 많이 했나 봐요. 어호. 이제 가자. 어우 소리 봐. 너네 몇 시간 동안 하는 거야 대체? Come on. 제가 방송을 안 했다면 저기 문을 열어봤겠죠? <laughs> 그럼 명성이 좀 떨어지려나? Do we have a problem here? 어 일단 지도를 보고 여기에 미션이 또 있을려나? 살롱 여긴 뭐야? 공연 여기 있다. 어, 근데 되게 먼데요. 엄청 먼데, 아씨, 여기엔 없나 보네. 이 마을엔 없나 보네. 우체국, 우체국도 있고요. 우체국 한번 가볼까요? 아뇨 니 체크를 안했어 우체국에 뭔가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 고고! 아니 가자! <놀람> 이힐 <이래. 놀람> 어? Go ahead and call your mama for all uh, I care. Take it easy, i got go. I'm I should have thought about that earlier. You're pathetic, old man. Oh, you're a pair, huh? I'm going to waste my time. What a sight. 털어내 그냥 얘가.. 얘 맞나? 얘 맞겠죠? 어? 아닌가 본데? 여기 한 사람 더 있어? 아니지? Leave me out 아, 어? 나 범죄야 범죄 저질렀어 이게 뭐야 도망가자 일단 도망가 아이씨 친구 도와주다가 뭐하는 짓이야 아이다 잠금이네요 빠른데로 가자 오호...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지금, 미안. 거기, 시가 지금 도망가는 중이라 음기 시체가 있요든요에데다 일단 지명수에는 풀렸고요. 여기 밑에 가 본데 yeah. 빨간색 떠 있나? 아니네, 음. 일단 노란색 한번 가보죠. 어쩔 수 없다. 지금 남아 있는 캐스트가, 여기밖에 없어 가지고 일단 가 볼게요. 아 어, 음악 되게 무섭단 말이야. 뭔간이 추격을 그만뒀어. 말 기력이랑 체력도 다찼죠 하루 한잠니까 호텔을 자주 이용해야겠네. 아니면 야영을 하던가? 아, 지금 옷에 토사물 묻었거든. 됐는데? 아, 무섭네. 자, 또, 성장금 수배자라서. 해줘야 돼? 아 우체국으로 가서 현상금을 지불을 해야돼요 아 우체국이 왜있나 했네요 근데 제가 돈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접었어요. 좀더 있어요. 43번. 현상금 사냥꾼들은 플레이어 전에 저지른 범죄를 기억합니다. 허허, 얘네 현상금 사냥꾼이네. 근데 말이 지금 빨간색 막. 총을 맞은 것 같거든요, 느낌이 너희는 작업자득이야 무거워 바로 뭐? 공격하라 어, 말, 말 쓰러지니? 말 한테 조금 주고. 아니 솔직히 현상금 사냥꾼들이 go, 나를 그냥 가 가만히 놔두면 되는데. 예, 한번 다시 보죠 완전 이제 점점 빨간색으로 변하거든요. <laughs> 큰일 났네요. 아니, 우체국다가지고 돈을 내놓고 가야 돼. 근데 300만 달러는 300달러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너얼마지

이원로못 <laughs> 가나봐요. 해당 지역을 순찰하는 보안관에게 들키면 지문 수배가 됩니다. 여기 있다는 소리잖아요. 지금 여기에 바로 있었어요. 이... 여기는 못 가나 본데, 잠깐만! 어허... 얘를 도와주자. 일단 먼저 도와주고 우체국 가서 세상 수배를 한번 벗어나는데 얼마 드는지 한번 볼게요. 아니야 잠깐만 나 어디 가는 거야? 아 여기 낯선 사람이 있었네. 야. 어, 이 사람인가 본데. The frame. Yes. The lighting. 아침 쪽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Hey, mister. Oh. Hello. Hello. Why is it that? Sure. What our country? I'm, I'm working on a project. yeah, I guess that. <laughs> of course, wildlife. That's my thing. Well, that's what I want to be my thing. If I have to take another picture a grumpy house, picture, a grumpy house Proud, Proud, middle class burger, I will feed myself to the lions. Stand here. the I have just there. Albert Mason. Arthur Morgan. Pleasure. I'm trying to find and capture images of our great predators. For 아, our greatest predators. Kill them all. And and stick them on some clubhouse wall. Good luck with that. Yes. Not the easiest. But well, I love a challenge. The trick is to leave a big load of meat. And relax and pray they don't mistake me for lunch. Oh! Good heavens! My bag! That thing is robbing me! Go good heavens! Don't worry! That thing is a kyle! Sneaky one, too! Wild life photographer, went 곳에서 제총 쏴야 되나? 죽어 진짜? 다 죽는다. 어, 총 맞았나 본데. 왠지 이거 한번 털어보고 싶다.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돈 들어온 거 아니야? 300만 달러 인니 300, 300 달러 인니 내가 범죄자라서 말이야. 300달러를 지불해야 되는데, 어쩌니? Well, well well you got you oh thank you thank you sir a bag full of meat will tend to bring out the worst in the local population you are a gentleman the bag also had a lot of my supplies you've saved me days i can't thank you enough I'm... I'm thank you don't worry about it I'm, uh... you take care sir I ain't the one trying to get myself eaten I realize I am a fool. t h 내가 너를 죽일 수 있어서 어, 아, 말이 저쪽까지 갔네. 아니, 내 말이 아니네. 아니, 게갈게 갈게. 그리고 지도를 보고 여기 우체국이 있으니까요. 북으로 한번 가보자. 아, 아 이게 원래 원래 스토리상 제가 현상수배범이 되는 거요아현 그, 어, 그, 그, 그러겠죠? 그러니까 못 가게 해놓은 거겠지 <음> <야! sí> <제발>. <음> 안녕? 현상금 <음> 지불 지불 지불하자 지금 300 달러, 300 달러 조금 넘 는데, 이 거를 지불 지불하려면... 하 려면, 지 불하 는게낫 겠죠？지불 하자. 아마 내가 그 학살해서 그런거 같아 마을 한번 학살을 해가지고 어 근데 여기도 아 여기 못가네 아예 갈수 있나? 이게 맞나요? 기억이 잘 안나네 일단 갈수 있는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죠 3 0 0 지불했지만, 거기는못 가니까. 아 너무 비싸다, 근데. 300달러는. 나중에 돈을 많이 벌수 있어. 호구가 된거 아니야? 사실, 제가 이런 게임을 하면 그런 게 조금 있거든요. 돈을 주더라도 이제 해상 사회에서 벗어나요. <목소리도> I hope you ain't looking for gold, partner. I ain't seen so much as a fleck round here. <웃음> <웃음> well, good luck to you. Hmm. 덕대시 해야 되나? <목소리> <목소리> 아 e y g